네, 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경제적 자유와 시간의 자유를 함께 만들어갈 주식하는 전산쟁이 주식공무원입니다. 미국 3대 지수는 마이크로소프트의 틱톡 인수, 이것에 대해서 애플이 인수 참여를 시사를 했고, 또한 중국이 이번 틱톡 인수를 통해서 자존심이 굉장히 상처를 받았죠. 중국 내부에서 굉장한 어떤 불만이 터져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 미국과 중국의 어떤 미중 갈등이 커질 수 있다라고 하는 우려감에 혼조세로 이렇게 아침에 시장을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공화당과 민주당이 추가 경기 부양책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장중 나스닥과 S&P 500은 이렇게 마이너스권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금가격도 2000달러를 넘어섰고, JP모건 보고서에 따르면 소비자 지출의 상승세가 평평해지고 있다. 즉 이렇게 소비자 지출 상승세가 이렇게 치고 올라오다가 옆으로 이렇게 눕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보고서가 전해졌는데, 특히 식당, 그 다음에 주유소에서 사용한 어떤 소비가 크게 줄었다는 겁니다. 작년 연 대비해서 마이너스 10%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고, 이게 이제 바이러스 영향으로 인해서 기본적 생필품이라든가 필요한 것들은 온라인을 통해서 구매를 하는데 사람들이 돌아다니면서 무언가를 하지는 않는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과 같은 양극화가 조금 더 지속될 수 있고, 또 이 해당 기업들, 그러니까 사람들의 소비에 의해서 돌아가는 기업들, 이제 미국의 기업들도 그렇고 우리나라 기업들도 그렇고 이런 기업들이 파산할 수 있다고 하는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미국 경제 GDP의 70%는 가계 소비입니다. 그런데 이 가계 소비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한다면 굉장히 큰 어떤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으니까 투자자 여러분들은 이 위험 요소에 대해서는 꼭 자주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장 막판에 지수가 상승할 수 있었던 것은 바이러스 상황이 크게 좀 줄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소식이 전해지면서인데요. 이게 이제 플로리다를 중심으로 한 지역에서의 바이러스가 크게 확산을 했었지 않습니까? 저희가 이제 선셋 벨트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그쪽의 바이러스 확산이 조금 누그러졌다. 한 8% 정도, 지난주 대비해서 한 마이너스 8% 정도로 수그러들었다. 근데 아직까지 역시 ING는 ING입니다. 이렇게 수그러들었다라고 하는 뉴스, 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법안, 구제 법안에 어쨌든 합의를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감에 이제 소폭 상승을 하면서 장을 마감을 한 겁니다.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는 지금 현재 매우 좀 불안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같은 뉴스를 가지고도 어떨 때는 호재로, 어떨 때는 악재로 받아들이고 있는 상황인 거죠. 특히 이제 추가 경기부양책 같은 경우에는 공화당과 민주당 모두 1200달러를 지급을 하는 데는 합의를 하고 있지만 추가적인 연방정부의 지원에 대해서는 교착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제가 이번 주에 이번 주까지 하원이 열린다고 이야기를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하원 의장인 낸시 펠로시 의원에 따르면 이번 주 합의는 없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부양책에 대한 지연 합의, 그러니까 부양책이 지연될 것에 대한 것을 시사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민주당과 공화당이 이제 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부양책에 합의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정사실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시장은 어저께 코스피가 장중 2284를 찍으면서 52주 신고가를 터치를 했습니다. 장내 예탁금이라고 해서 주식 투자를 하기 위한 자금이 전에 SK바이오팜 청약 때 50조가 넘었다는 뉴스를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슬금슬금 빠졌었습니다. 청약금이 슬금슬금 빠졌었는데 다시 한번 청약대금이 50조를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식공무원이 운영하는 주식 공무원 카페에 가시면 제가 이 글을 매일매일 시황을 적어서 올려놓고 있는데 내용을 한번 조금 거기에서 내용을 한번 볼게요. 거기에 제가 그 차트를 하나 올려놓았는데 이 장내 예탁금이 이제 50조 원을 돌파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그 차트인데 지금 보시게 되면 예탁금이 50조 원을 한번 돌파를 했었죠. 이게 언제였냐면 그 SK바이오팜의 그 상장이 있었던 때 증거금으로 집어넣었던 돈이 이때 이제 그 월요일날 기준이고요. 밑으로 심하게 빠졌다가 밑으로 내려왔다가 횡보를 하고 다시 이렇게 예탁금이 50조 원을 넘어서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동성 공급에 의해서 자금들이 넘치는 상황에서는 다수의 부동자금이 주식시장으로 이제 들어온 것으로 보이는데, 이렇게 유동자금이 많이 들어오게 되면 시작은 하락을 하려고 해도 하락하기가 되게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 돈이 목을 끌고 올라가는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인 거죠. 다만 지금 현재처럼 돈이 양극화로 몰리게 되면 이건 좀 위험합니다. S&P 500 경우에도 지금 S&P 500의 지수가 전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3% 구간으로 이제 들어온 상태입니다. 뭐 이건 잘 아시다시피 이제 빅테크 종목들이 이렇게 그 S&P 500 지수를 끌어올린 건데, 이 S&P 500 지수들의 빅테크 종목들을 제외한 대부분의 종목들이 아직까지도 예전에 비해서 훨씬 아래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매우 좋지 않아 보입니다. 제가 그래서 그때 러셀 2000 지수라고 해서 이 중소기업 지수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S&P 500이라던가 다우라던가 뭐 특히 이제 나스닥은 비교할 것도 없고요. 이런 종목들에 비해서 지금 이 러셀 2000 지수가, 러셀 중소기업 지수라고 말씀드렸어요. 러셀 2000 지수가 올해 하락한 것에 비해서 이 상승폭이 예전보다, 그러니까 예전이라는 것이 이제 과거도 과거이지만 나스닥과 S&P 500 지수에 비해서 훨씬 더 상승폭이 적다라고 하는 부분은 이것은 조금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시장에는 항상 호재와 악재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쪽에 치우치지 않으시고 밸런스 있는 투자를 하시는 것이 여러분들의 재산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시장의 뉴스로는 우리나라 이제 그 한미약품 아시죠? 한미약품이 저번에 그 얀센에 그 수출했던 그 신물질 얀센에 수출했다가 그게 다시 이제 그 반품됐었거든요. 이런 그 신물질을 다시 미국의 MSD에 수출 계약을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야, 규모는 1조 원 규모이고요. 시장에 거는 기대는 뭐 당연히 크겠죠. 하루 전에 한미약품 창업주인 뭐 임성기 회장이 별세하셨는데, 고인이 이 한미약품 투자자들에게 주고 간 뭐 선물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또한 그 지금 베이루트에서 큰 폭발이 있었습니다. 베이루트에서 레바논 베이루트에서 큰 폭발이 있었는데, 그 폭발의 원인에 대해서는 지금 제가 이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 현재 상황에 아직 이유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게 이제 그 시장에서 어떤 그 영향을 줄지는 아직 뭐 정확하게 확인이 되고 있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시장을 조금 잘 살펴보셔야겠죠. 제 시황이 여러분들의 투자 인사이트를 주기를 바라면서 오늘 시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어렵지만 꼭 살아남으시고요. 주식공무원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속적으로 종목과 시황의 밸런스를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지금까지 투자자들의 시간적 자유와 경제적 자유를 함께 만들어갈 따박따박 수익률의 주식공무원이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주식공무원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의 계좌 빨개지실 겁니다. 주식공무원 컨텐츠 마음에 드셨다면 추천, 구독해 놓으시면 주식공무원의 아침 시황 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뭐 관심 있는 사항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도 역시 댓글로 여러분들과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만 화이팅 하십시오. 빠이빠이 再见.